어, 진짜 믿을 거클림 칼리도 추가하자. 둘 둘밖에 없다. 아이고 아이고 야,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빨리. 케네는 어디 갔는데? 케네는 어디 갔어? 어. 내 엄마 저예요. 내 엄마 저예요. 아, 들켰, 아이, 아이 싸가지 아이, 아이, <laughs> 들켰, 아 <들켜, 웃음> 라이, 내 네, 이놈, 하차한테, 어, 들어오지 말라고, 하차 나줘 연다, 문, 문 연다, 어, 저고 어, 저기, 지고기해지 마! 그럴 순 없지. 어, 나 다가갑니다. 어, 아주 혼나. 써줘, 왜. 예. 알았어, 알았어. 가만히 있을게요. 가만히 있을게요. 오케이. 릴렉스 해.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뭐야, 저거. 뭐, 뭐, 야발려나? 아니야. 저거 뭐야. 그러니까 남편분이 이러길 원했, 원했을 것 같아? 어, 죽이지 마. 어? 릴렉스 해. 야, 저거 뭐냐? 뭐 있었는데, 여기? 야, 이거 뭐야? <laughs> 님들? 저, 저 뭐야, 저게. 저게 뭐야. 저게 뭐야. 뭐? <laughs> 뒤에 뭐 이상한 거 있어요, 아줌마. <laughs> 어. Don't do 알았어, 알았어. 아, 나 아는 게 아무것도 안, 아, 아. 가만있습니다. 놔줘. <laughs> 아, 저 놔줘. <laughs> 야, 이거 뭐야. 뒤에 뭐이상하거 있다니까, 저 뭔데. 저, <laughs> 올, 어. 멈춰 뒤, 뒤 이상한게 있어요 정말 저 마크 아니야? 어어어 어나나 어, 나 가만히 있어요 아무것도 안 아. 멈춰 당신은 그를 배짱넘어 왜 그래 지금 말을 그렇게 그렇게 했다가 총맞을라고 그니까 러어 저기 그 옆에 뭐가 있다니까? 괜찮은거야 저거? 어어 어. 나 간다 나 그기 간다 어, 잠깐만, 잠깐만. 어머나. 밖에 있다. 밖에 있다, 밖에 있다, 밖에 있다, 밖에 있다. Go, 어허. 얘 그러지 맙시다. 어! 뭐야? <laughs> who the fuck do you people think you are? 우리가 뭐했니? 너들은뭐 했는데? 아가씨, 물 <laughs> <laughs> 아니 그런 말하지 마. 뭐? <laughs> <laughs> <어휴. 웃음> <laughs> <캬워> 저야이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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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잠시만. 웃음> <laughs> 잠시하려 빨리 빨리 잠시하려. 아, 저. 어, 어, 너 틀라. 어, 어, 잘어요어요 잘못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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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잘못 잘못했다고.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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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어, 어. 절대 어리지 어리 어리목지 어어어지 어려, 어려, 어? 죽어버려. <laughs> 죽어. 죽으라고 어 죽어 그냥. 죽어. 죽어 그냥. 아 죽어버려. 다 죽어버려 그냥. <laughs> 다 죽어버려. <laughs> 으, 다 죽어버려. 죽으라고 그냥 죽어. 죽어 그냥. 어? 죽어. 맞을까? 뭐맞뭐 오케이 그만했습니다. <laughs> 어, 제가 먼저 나 죽일라 했어요. 어, 오 그래. 뭐더맞더 더 맞을래? 이게 확 그냥. 음. 더 맞을래? 어디서 어디서 그 얼굴 그 얼굴로 지금 허세를 부리고 있나? 그걸로 어? 허세를 부려? 응, <laughs> 음, 그냥 갈 거야. 바이, 응, 음, 안 해. 응, 음. 아, 어딨어? 뭘..뭘 뭘 잘했다고? 확 그냥 죽여버릴까? 잠깐만 아냐아냐아냐아니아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죽일거야 그대로 살아 뭘 죽여 내.. 내 손이 아까워 아우 그냥 힐. 꺼져 내 알바 아니야 어? 발정기 꺼졌어 야 도망가자 응, 음, 부르든지 말든지. 갑시다. 더 이상 이런 썩을 곳에서 가야겠어. 아, 왜 자꾸 불러? 아, 아 그렇게 미련이 많아서요. 집착하는 사람 별로 안 좋아요. 아, 안 되겠네. 어, 아, 그냥 죽을 거, 죽을 걸 그랬나? 아, 짜증 오케이 okay. 이제 낙농장 지옥 같은 곳에서 나왔고요아 진짜 지옥 같았다. 아. 플레임 괜찮나? 뭐, 사람 죽이는 거좀 보여줘가지고 아 죽이지 말걸 그 네. 파란색 옷 입은 애 죽이지 말걸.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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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food? i about ate Yeah, and Clementine almost ate some. Eat? I stopped her. I can't leave her alone, Carly. This fucking world now—it's hiding just unspeakable shit at every turn. Karch managed this while she was in the house. She said it was with your stuff. Yeah. What is I found it while I was looking for the people who shot Mark. Do you want it? Why don't y o 내가 는데아 How are you doing? I'll be fine. Just not as young as I used to be. 아, 잘 말하는 거보니 잘만 살아 있네요. go on ahead and give me and l e a second. <웃음> <웃음> There's g o n be fallout. 참, 할 말이 많은데 For killing Lily's dad? Yeah, I would imagine so. What do you think? Oh, you're going to tie you're going to join your Leo. Fine. I saved Duck on the farm and didn't save Sean. Now I kill someone before I can put your little girl in danger, and I'm even more of a monster. I don't care. You do what you have to do. 그래도... 렛이 죽인거는... 좀... 어? 그걸... 보기 위해서 미안 아니... 죽이지 말걸... 죽이지 말걸... 진짜 죽이지 말걸... <laughs> w 뭐, 뭔뭐 소리? 소리 들렸어? 자동차? 그런데 자동차 삐삐 소리 그 나는 에허 칼 칼자, 칼자로를 <laughs> 칼자럼 뺏는 다니 <날이> 무슨 소리입니까? <laughs> 누구 있나 여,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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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And Oh, crap! wait Baby you gotta see this. of food and supplies back This food could save all of us. Not all of us. Look, we don't know if these people are dead. 뭐 훔치자는 거야 지금? 아니 나, 어, 난 조금 훔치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너가 그렇게 말하면 아. 클레, 클레멘타인, 너가 그렇게 말하면 내가, 어 어이... 아니, 나는 가져가려는 거 하고 있었는데, 사실. <laughs> 아니, 솔직히, 요 어? 이런 상황에서 저거 필요하잖아요. 저 안에 뭐 먹을 거랑 그런 거 많다는데, 요안 어? 아, 돼. 아, 이제 사람 죽이는 걸 보여줘가지고. 오케이, 안 가져갈게. 안는 <laughs> 가져가지 안 가져가지 we h a t i 야단법석이라고왜난 여기 앉 <laughs> 어, 너네는 가져가 우리들은 필요 없어 w <laughs> Look, there's more food in that box. 뭐손 잡아 주는 거 봐. 아나나나 마음, 마음 설레. 아이고. See if there's any water. Here. <놀람> 아 근데 많이 많긴 하다. 저 안에 고구마 같은 거. Got it. Yeah, I got it. Lee, there's a hoodie in here. Could probably fit Clementine. <놀람> 아이고 우리 클레멘타이 이제 날씨 추워질 텐데. 아이고. 아니야? 알았어. Thanks. whatever man, it's gonna get cold out eventually. Hey, there were some batteries in one of those boxes. I thought they might work in your camcorder. 건전지? Here, you can have some too. For your walkie-talkie. Batteries, huh? Think you can handle those? You're not gonna let me live that down, are you? <laughs> 내가 내놈 라디오 건전지 못 넣어서 가지고 고쳤다니 뭐라니 우리, 그러는 거 내가 다 우리, 기억하고 우리, 있다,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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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어 아직도. <laughs> 뭐, 뭐가 담겨져 있는데. 뭐야, 우리를 찍고 있었네. 이 여자가. 그 처음에 초반에 그 파노디분 걔 걔한테 죽은 그여자 같은데. 어 강간도 당했나 본데. We will let them ban it's get you real w e l a y I don't know. Can you help me find it? Sure. 카메라 성능이 좋네요. 근데 저희까지 목소리가 다 담기네. Sitting there h a v to not things are the way they used to be. The deer don't kill their own. 잘 모르겠다. 이분은 플레멘타인을 자기 딸처럼 생각하는 건가? 오케이 다음 이야기. this place is done. it's time to move on. screw it. not like you ever listened to a damned word i is that all you got. i told you this town is tapped. do you have any idea what we had to do to get all that? we need to leave. duck was asking about the farm last night. not much faces. it's starting to add up. i need to get to the coast. get him out of all this madness. oh, lily's not doing so good, huh? you murdered her dad I did what I had to and you know it more hand than you got things lined up Better than us at least could be folks who have all this shit figured out do people get mad when they're scared sometimes yeah they do this is crazy I'm the one keeping this group going we can sort this all out all right we can sort this out I'll tell you what we need to sort out we can't let one person fuck this up for everyone else. 오케이 다음 에피소드는 만화면 뭐 여정길 하게 이게 뭐야 어 데이비드의 다리 초반에 그 다리 자른 거다 다리 자... 잘랐다 근데 그거는 다리 자르는 선택지 밖에 없지 않았나 <laughs> 어쇼 졸, 졸레나? 조, 졸리나? 뭐야, 저거. 졸리나가 누구예요? 87% 플레이어들이, 데니가 그녀를 쏘개 했다. 아, 그, 아까 그 여자. 그 다음에, 헬프킬, 레리를 죽이게 도와줬냐, 그거에서. 68% 사람들이 안 도와줬네요. 당연하지, 야, 그러면, 나머지 사람들은, 아니야, 그럴 수 있지, 오케이. 그도 뭐야 제 영어를 못해가지고 뭔 형제들 죽였다고 물어보는 것 같은데 82퍼가 82 8안 죽인 것 같고 그 차에 보급품 훔치는지 안훔쳤는지44% 거의 다 훔쳤네 <laughs> 절반이 이상이 훔쳤네 아, 사실, 훔치는 게 맞긴 했는데, 그건. 오케이, 여기까지, 워킹데드 에피소드 2 였습니다. <laughs> 이해 못할 생물인 게 아니고, 약간, 이해 못할 행동을 해서 귀여워요. 그게 매력이에요, 고양이는. 또. 저, 봐, 뭐, 지금, 마이크에 담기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밖에서, 밖에서, 지 지금, 뒤에서, 엄청, <laughs> 바스락걸. <laughs> 뭐해? 거기 어떻게 올라갔어? 어떻게 올라갔지? 어이씨.